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이번 시간 2018학년도 9월 평가원 가형 21번 다뤄보도록 합니다. 자, 수열 AN이 이렇게 주어졌다. 자, A1은 마이너스 1이야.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n이 2 이상인 그런 부분부터는 이렇게 돼 있네. 그럼 한번 구해본다면 A2도 한번 구해보자. A2는 얼마니? A2는 2를 대입하면 되잖아. 2 대입하니까 1이다가 되는군요. 그 다음에 A3은 3을 대입하니까 2-2분의 1이다. 이렇게 쓰자. 그 다음에 A4는 4를 대입하니까 2-4분의 1이다. 뭐 이렇게 되네. 아, 그래서 2-8분의 1 이렇게 쭉 나가는 그런 형태입니다. 고로 여기는 AN은 2에 수렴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다. 그지? 2에 수렴하네. 이런 놈이 있는데 구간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해서 정의된 함수 fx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렇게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 사인 함수인데, 여러분 사인 함수인데 여기는 사인 함수 주기 한번 파악 한번 해볼까? 이거 주기 어떻게 돼? 이게 주기. 주기는 바로 자 2파이를 요걸로 나눠야죠. 자, 2파이를 2의 n제곱, 2의 n제곱 파이로 나누시면 돼. 그러면은 2의 n-1제곱분의 1이다가 바로 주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A1부터 A2까지는 2를 대입하면 되니까 1이 주기다 라는 그런 뜻이고, 그 다음 두 번째 A2부터 A3까지는 2를 대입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뭐 2분의 1이 주기다 라는 그런 뜻이에요. 자, 그렇게 해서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사인의 그래프. 이게 바로 fx입니다. fx 그림을 그리려면 이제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여기 요놈들 점도 찍고 다 해서 이제 그래프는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여기서 뭐가 나오느냐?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알파가 있다는 거야. 그 알파에 대해서 아, 드디어 이제 나왔습니다. 여러분 알파부터 t까지 fx dx 이게 정적분으로 주어진 함수잖아. 그지? 요놈 이퀄 0을 만족시키는, 아, 방정식이네. 요놈 이퀄 0을 만족시키는, 자, t가 0보다 큰 범위야. 우리가 이제 여기서 뭐 이 적분 범위가 이 여기는 이 구간 마이너스부터 2까지만 정의되어 있잖아. 그래서 t의 범위도 0부터 2까지만 따진 거예요. 이 t가 0과 2 사이. 여기는 이거 만족하는 값의 개수가 103, 103일 때 요놈의 값을 구해라 라는 그런 문제야. 아, 좀 복잡한데 분위기 파악을 위해서는 여기는 이걸 놔두고 이 그래프들을 먼저 한번 그려보면서 뭔가 분위기 파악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딱 보니까 쌤 보니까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아주 중요한 것 같아. 자, 여기 요놈이 바로 뭐냐? 아, 여기는 fx를 사실 정적분한 거라고 봐야죠. t에 관한 함수. 그놈 이퀄 0이야. 맞지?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는 요놈의 그래프부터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 얘부터 한번 그려볼게. 자, 먼저 여기에 마이너스부터 시작해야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부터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쭉 한번 이렇게 수직선을 쫙 그려놓고요. Y축이 여기쯤 있을 것 같아요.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니까 여기쯤 될까? 여기쯤? 이렇게 될까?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런 형태가 이제 첫 번째 됐고요. 얘가 지금 X, 얘가 Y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1이 어디 있느냐? 마이너스 1은 뭐 여기 어디쯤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한번 얘를 이렇게 한번 해볼까? 아, 뭐 한번 해보냐? 사각형을 그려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 마이너스 1은 뭐 이렇게 되겠죠. 자, 어때요? 이렇게? 요 정도? 요 정도면 괜찮을까요? 이렇게 해서 자, 사각형, 정사각형을 그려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 정도로 한번 그래서 얘를 자, 여기다가 이렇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한번 맞춰보면 위 좌우 상하 대칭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정확하게 마이너스 1의 위치를 딱 찾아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뭘로 갈 거냐? 얘를 복사를 해가지고 오른쪽도 한번 가볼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오른쪽에 1이 나오겠고 또 복사를 해서 이렇게 가면 2가 또 나오겠지. 이런 형태로 이제 우리가 모름종이판 같은 걸 이제 만들어 놓을까 이제 문제를 풀어볼까 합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얘 좀 올려야 되겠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는 여러분에다 그래프를 그리려고 합니다. 이때 우리가 A1은 어디냐? 여기가 바로 마이너스 1입니다. 자, 우리가 여긴 요놈을 지금부터 좀 기록을 좀 한번 해보는데 이렇게 기록 한번 해볼게요. 얘가 A1입니다. A1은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에 얘는 A2가 이제 여기는 요놈이 되는 거죠. 얘가 A입니다. 1. 그죠? 그 다음에 A3은 어디냐? A3은 2-2분의 1이거든요. 2-2분의 1 여기가 바로 2인데 여기가 2인데 2-2분의 1 여기 중간이에요. 딱 중간. 딱 중간은 우리가 이렇게 이제 또 한번 끊어봐. 이 중간 딱 여기서 끊어보자. 이렇게. 얘가 바로 A3입니다. 그 다음에 또 2-4분의 1이니까 여기가 이 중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중간이 또 이제 A3. 그 다음에 또 이 중간이 또 A4 뭐 이렇게 될 거예요. 계속 띠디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때 우리가 한번 적어본다면 이렇게 얘가 A3이고요. 얘가 A4고요. 이렇게 쭉쭉 가는 거야. 이렇게. 자, 이때 먼저 A1과 A2 사이에서는 뭐 그려야 돼? 사인의 그래프를 그려요. 그리는데 주기가 얼마짜리 사인을 그리느냐? 1짜리 사인을 그리는 거예요. 주기가 1짜리 사인이면 뭐야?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야. 그지? 또 여기도 왔다 갔다 하겠네. 뭐 이런 거야. 그럼 이제 한번 그려볼게, 쌤이. 자, 여기서 사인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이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인이 여기서 출발이고 딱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한 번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주기 1에서. 그럼 여기서 그래프를 그렸을 때 좀 이쁘지 않더라도 자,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가 바로 그거고 여기서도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이게 바로 A1과 A2 사이의 그래프입니다. 다음 두 번째, 그럼 A와 A3에서는 주기가 2분의 1인 뭐 사인 함수를 그리면 돼요. 근데 얘가 길이가 2분의 1이거든. 얘가 1이니까 그럼 여기서 또 그래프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그려지는 게 바로 이 함수의 그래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4분의 1인 여기서 또 이렇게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쭉 계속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자, 무슨 말 이해하시겠죠? 이게 바로 뭐냐? y는 fx의 그래프다라는 겁니다. 이거 바로 y는 fx의 그래프예요.
됐죠? 자, 이제 이놈으로 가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거 이퀄 0을 만족시키는 뭐 문제를 풀어야 되잖아요. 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 이퀄 0은 뭐예요? 여긴 요거의 그래프를 그려서 x축과의 교점을 따지면 돼요. 근데 얘가 좀 이 알파부터 t까지가 돼 있어가지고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 새로운 함수 하나를 쌤이 좀 지정을 할까 합니다. 어떤 거냐면 gt라는 함수인데 gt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Gt는 자, 0부터 t까지만 할게요. 0부터 t까지 fx dx를 gt라고 한번 이름 붙여보면 여기는 요놈은 사실 gt 마이너스 g알파입니다. 여긴 요놈이 gt라고 정해놓잖아. 그럼 얘는 gt 마이너스 g알파가 0 되는 거다라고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얘는 gt가 뭐가 되는 거니? g알파다라고 쓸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됐어? 그럼 gt equal g알파. 그러면 gt 그리고 g알파 짝 그어서 만나는 교점 따지면 바로 뭐가 돼요? 실근이 되는 거고. 자, 요거를 만족시키는 t의 값의 개수가, 실근의 개수가 103개가 되는 것도 상상할 수가 있는 거야. 대신 이제 우리는 이 중요하다는 요놈의 그래프를 그리셔야 되는 거죠. 그죠? GT를 일단 먼저 그려줘야 문제를 풀 수 있지 않니? 그래서 GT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여기는 GT를 미분한 거야. 우리 알잖아. 자, G, 뭐 여기 있는 요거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는 항상 우리가 두 가지를 한다는 거 알고 있지? 자, 언제나 두 가지를 해요. 정적분으로 주어진 함수는 항상 두 가지를 합니다. 자, 여러분 잘 보십시오. 여기서 우리가 뭐뭐 할 수가 있느냐? 첫째, 이거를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여기 요놈에서 제일 첫 번째 1번은 G0이 0이다라는 사실은 먼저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2번은 G'T가 바로 FT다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된 겁니다. FT는 여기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아래에서 만약에 우리가 그림을 그린다면 얘가 이렇게 그림이 이제 그려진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아래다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봐, 여기 X축을 쫙 그려놓고요. 지금부터 여기다가 뭐를 그려 넣느냐? GT의 그래프를 그려놓겠습니다. GT의 그래프를 그려놓을 때 여기 있는 위에 거 아래로 내리셔야 돼요. 왜 그런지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왜 그러는 거예요? 왜 아래로 내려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여기는 요놈, 미분한 놈이 바로 요놈이니까 당연히 아래로 내리셔야 됩니다. 이거 뭐 0 되는 거 아래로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요거 이렇게 아래로 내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0 되는 것도 아래로 내리고요. 여기 내려요. 쭉쭉쭉쭉 0 되는 거 내리고요. 여기 내립니다. 그 다음에 또 요거 내려서 또 요거 내려서 이렇게 그래프를 그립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좀 옮길게요. 요거 요렇게 옮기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계속 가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 누가 그려지느냐? 바로 GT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자, 여러분 잘 봐.
여기는 요놈을 미분한 놈이 위에 거잖아. 위에 거 그림을 보니까 뿔, 마, 뿔, 마. 뭐야? 증가, 감소, 증가. 아, 뭔지 알죠? 자, 내가 이 그래프를 여기다 그릴 거야, 이제. 그리면 이렇게 G자 그래프가 그려지죠. 여기서 맨 처음에 여기는 요놈이 0에서 출발, 여기 0에서 출발입니다. 그래서 여기 출발해서 얘가 이렇게 그려진다고. 자, 봐. 얘가 이제 증가, 이제 증가입니다. 증가 바. 그 다음에 얘는 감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증가, 감소 그대로 그려집니다. 증가, 감소. 사실 여기는 이 두 개 값은 서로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똑같은 그래프 반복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증가하고 증가하고 감소하고 이렇게 그렸잖아. 그럼 여기도 증가 감소인데, 여기가 증가 감소인데, 여기는 요놈의 넓이하고 요놈의 넓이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데, 여러분 봐라. 여기 똑같은 사인의 함수예요. 그런데 얘는 주기가 반으로 줄어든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압축이 된 거니까 이 부분의 넓이는 이 부분의 넓이의 절반입니다. 고로 여기까지 적분된 결과의 값도 절반이므로 여기는 이 극대값과 여기는 이 다음 극대값은 절반으로 줄어들게 되어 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요놈이 주기가 반으로 줄어든 거예요. 고로 여기는 이 넓이는 이 넓이의 절반이 되는 거다 이 말이에요. 이해됐지? 아, 그러면 우리 여기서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말씀이네요. 이렇게 된다는 말씀. 이 값이 이거의 절반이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닙니까? 그 다음 거는 여기서 또 이렇게 그려져요. 이 절반입니다. 마찬가지 계속 절반으로 줄어들죠. 그 다음에 얘가 계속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 반, 반, 반으로 줄어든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는 요놈이 바로 y축이기 때문에 얘가 0, 얘가 0, y축이기 때문에 자, t가 0과 2 사이에 만나는 점이 103개 돼. 야, 누구하고? 바로 요놈과 요놈. 자, 근데 G알파 있잖아요. G알파. G알파가 뭔지 나 잘 모르잖아. 그지? G알파가 뭔지 나 모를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가 여기다 요렇게 한번 그어볼게. 자, 요거 한번 그어볼게. 요거 요렇게 한번 쫙 그어볼게. 이렇게 쭉 그었어. 얘가 바로 G알파야. 얘를 우리 Y는 G알파라고 하겠어. 얘는 Y는 G알파. 이렇게 한번 해볼게. 이게 G알파야. 그러면 누가 알파니? 얘가 알파겠지. 자, 봐봐. 여기는 요게 알파거나 요게 알파가 될 거 아니야. 알파는 되니까 알파 값이 두 개야. 이게 될 수도 있고 이게 될 수도 있어. 그건 나 긋지 않을 거야. 자, 그럼 여기 G알파가 왔다 갔다 움직이면 여기 양수 쪽에서 근의 개수가 결정되는구나. 뭐 이런 거 아니야. 그제? 여기는 요 0보다 큰 범위에서 t가 0과 2 사이, 0과 2 사이, 여기가 2잖아. 2. 자, 지금 여기서 우리가 2를 한번 내려보면 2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바로 2거든. 자, 얘가 여기가 2거든. 여기가 2로 쭉 내려와 있어. 그러니까 여기까지 해서 교점 개수 따지면 되는 거거든. 그럼 이런 것들이 막 엄청나게 생길 거 아니야. 점점 작아지면서. 이해돼? 좋아요.
자, 이제 우리가 요놈을 한번 옮기면서 한번 보도록 하자. 이거 있잖아요, 이거. 예. 여러분, 예. 여기 요놈을 한번 옮겨볼게. 얘가 이렇게 올라가면 교점이 안 생겨. 실근이 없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딱 내려오잖아? 그러면 최초로 양의 실근 하나를 딱 갖게 돼. G알파가 여기 오게 되면. 여러분 미안해. 여기 오게 되면 여기 높이가 또 똑같아야 되는데 잘못 그려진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왔어. 그러면 여기서 벌써 양의 실근이 두 개 생겨. 이 두 개야. 그 다음에 여기 내려오면 세 개지. 여기 내려오면 네 개. 여기 내려오면 다섯 개. 쭉쭉 내려가야 점점 많아질 거 아니야. 근데 이 문제는 103개가 되고 싶은 거야. 103개가 되고 싶은 거야. 야, 그럼 G알파가 도대체 얼마가 돼야 103개가 되는 거냐? 이게 지금 쫄아 내려가야 되겠는데? 그럼 얼마나 내려가야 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위에서부터 보겠습니다. 한 개, 그 다음에 두 개, 세 개, 네 개. 어? 103개 홀수잖아. 그럼 여기는 어딘가에 저기 뒤쪽에 있는 극대점에 딱 접할 때네. 1, 3, 5, 7, 9 나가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가 1, 여기가 3. 오, 그래? 아, 이제 뭐 좀 나오네. 1, 3, 5, 7, 9? 그럼 103은 1, 3, 5, 7, 9의 몇 번째 수열인지를 먼저 보자고. 야, 103이라고 하는 것은 1, 3, 5, 7, 9의 몇 번째 수열이냐? 1, 3, 5, 7, 9 나가는 거잖아. 그지? 52번째다. 아, 이 봉우리에 52번째 봉우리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란 말이야. 아, 결국 우리는 이 놈이 52번째. 자, 이거. 아니. 자, 이거 보죠. 색깔을 이렇게 할게. 52번째, 52번째, 52번째 봉우리 있지? 극대점. 극대점. 여기에 접하는 순간을 찾아야 됩니다. 요거를 찾아야 돼요, 요거. 그러니까 결국 이 G알파는 52번째 극대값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단 말이야. 결론적으로 그렇잖아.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52번째 극대값을 구하는데 이거는 얘가 포인트야. 야, 첫 번째 극대값, 두 번째 극대값 반으로 줄어든다니까. 그럼 등비수열로 극대값이 점점 작아지니까 첫 번째만 구하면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수열로 가는 놈이 극대값이란 말이야. 당연한 거 아닌가? 그러니까 첫 번째 극대값만 구하면 되겠네. 야, 그럼 첫 번째 극대값은 여기 있는 요놈, 요놈, 여기 적분하면 되는 거 아니야? 결국 그러면 G 뭐 구하면 돼? 야, 여기가 1 아니냐? 여기 2분의 1. 그러니까 G 2분의 1이 첫 번째 극대값이야. 야, 첫 번째 극대값. 자, G 2분의 1입니다. 여러분 G 2분의 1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G 2분의 1 여러분들이 구하실 거예요. G 2분의 1은 요걸로 한번 구해볼게. 자, G 2분의 1은 바로 딴 게 아니라 여기 요놈의 극대값을 말하는 겁니다.
g분의 1이 0부터 2분의 1까지 자, 적분하면 되는 거죠. 누구를? Fx를요. 그럼 여기는 요놈은 g분의 1이니까 n 자리에 1을 대입해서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n 자리에 1을 대입하고 계산하니까 얘는 integral 0부터 2분의 1까지 sin 자, 2파이 x dx 이렇게 2파이 x dx로 구하시면 끝나게 돼 있네요. 자, 계산하시죠. 이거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자, 얘는 마이너스 자, 2파이분의 1, 2파이분의 1 코사인 2파이 x, 2파이 x 그 다음에 여기에 자, 0과 2분의 1 대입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걸 계산 좀 해봅시다. 이거 계산하면 2분의 1 대입하세요. 여러분 여기다 2분의 1 대입하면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거든요. 마이너스 붙이니까 자, 2파이분의 1이다 라고 나오고요. 그 다음 0을 대입하세요. 0은 1이잖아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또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2파이분의 1이다가 나오고 계산하면 파이분의 1이다 라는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얘가 바로 파이분의 1입니다. 얘가 바로 파이분의 1이었어요. 파이분의 1. 됐냐? 그럼 얘는 파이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지. 그럼 여기는 요놈은 쭉에서 파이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의 뭐 제곱이냐? n-1제곱으로 쫙쫙쫙 나간단 말이야. 그놈이 바로 이 극대값 순서대로야. 근데 얘가 52번째 거를 구해야 되잖아. 그럼 여기다 51을 대입해야지. 51을 대입하면 바로 뭐가 되느냐? 네. 자, 52번째는 당연히 즉 G알파 값인데 G알파는 자, 뭐가 되느냐? 자, 2의 51제곱입니다. 그래서 2의 51제곱, 51제곱 파이 분의 1이다라고 쓰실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게 바로 되기만 하면 이걸 만족하는 거야. 이해돼? 아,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는 요거 만족하는 알파를 지금부터 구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 산수는 자, 공간 마련에서 선생님이 잠깐만 얘를 좀 정리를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여기는 요놈은 이제 이렇게 조금만 줄여서요. 네. 자, 조금만 줄여서 한번 공간을 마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볼까요? 네. 지금부터 이제 여기는 요놈에서 뭐 할 거냐? 이제 결국은 여기에 있는 이 G알파가 뭐 되는 이거가 되는 걸 구할 거다라는 거야. 자, G알파가 자, 2의 51 파이분의 1 되는 그 상황 알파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확인해서 이놈을 정리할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G알파는 뭐예요? G알파는 딴 게 아니에요. G알파는 여기 있는 요 T에다 알파만 대입하면 돼요. 자, 그럼 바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요놈을 써보면, 여기다 한번 써보면 G알파는 바로 누굽니까? integral 0부터 알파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fx죠. <clears throat> fx니까 당연히 저놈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기 저놈은 결국 딴 거 아닙니다. 이 범위에서 내용이니까, 여기 알파 범위에서 내용이니까 얘네다 1 대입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A1과 A2 사이에 뭐 함수이므로 자, 뭐 sin 2 파이 x dx 계산하시면 끝납니다.
자, 여러분 여기 요거 요놈이 쪽 그놈이거든요. 그래서 알파 대입하고 0을 대입하시면 돼요. 먼저 알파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파이분의 1, 그 다음에 코사인 2파이 알파입니다. 2파이 알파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0을 대입해야 되잖아요. 0 대입하면 플러스 0 대입하면 2파이분의 1이다라고 정리가 돼요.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를 2파이분의 1로 묶어주잖아요. 2파이분의 1 이렇게 묶어주면 얘가 1 마이너스 코사인 자 2파이 알파 이렇게 정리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되셨죠? 요게 뭐가 돼야 된다? 요게 바로 2의 51제곱 파이분의 1이 돼야 된다라는 거. 요거 만족하는 뭘 구해라? 자, 뭐 요 상황에 요 구해라 라는 그런 문제. 뭐야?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바로 여기 있었구만. 아, 문제는 이야기가 돼 있었던 거예요. 1 마이너스 코사인 2파이 알파를 구하면 끝나는 거군요. 그럼 요거를 구하려면 자, 여기서 1 마이너스 코사인 자, 2파이 알파는 바로 뭐가 되는 거냐? 자, 이거 뭐예요? 2파이를 이쪽으로 넘기면 되지. 2 하나 약분하고 50, 파이 약분하고 그럼 뭐야? 2의 50제곱분의 1. 아, 얘는 2의 마이너스 50제곱이다 라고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자, 요 놈을 요 자리에 딱 하니 대입하면 값은 끝나는 거지. 그럼 로그 2에 2의 마이너스 50제곱이므로 답은 마이너스 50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 되셨나요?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21번 문제를 풀어봤는데, 자, 여기는 이 문제 간단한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자, 무엇을 이해하는 게 가장 가장 중요한 건가요? 여기였죠. 여기는 요 함수는 정적분으로 주어진 함수인데 요거에 대한 방정식 문제였어요. 이 방정식을 쌤은 이렇게 처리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GT를 이렇게 정리한 거예요. 이렇게 0부터 t까지로. 자, 0부터 t까지, 0부터 t까지로 정리해서 얘를 정리할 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예요? 얘를 이렇게 정했을 때 언제나 정적분으로 주어진 함수는 두 가지, 이거 아시죠? 이거 두 가지. 자, 이거 아주 중요하다는 거. 자, G0은 0이다. G', T는 FT다. 요 두 가지 이용한다는 거 꼭 여러분들이 이제 명심해 주셔야 됩니다. 그거 가지고 이제 그래프 관계를 좀 이용했어요. 여러 가지 재밌는 게 있었죠. 주기가 절반으로 줄어들었대. 그러면 여기는 이 넓이하고 이 넓이는 무슨 관계래? 절반이래. 이런 거 있었지? 아, 그래서 여기는 이 극대값이 점점 절반으로 줄어들어서 등비수열이 되더래. 그래서 그 등비수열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제 이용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그 등비수열 이용한 게 어디 있어? 우리 아까 어디다가 이 파이분의 1 쭉 나가서 나가는 등비수열의 모양을 우리 이용했었죠. 그죠? 그런 놈 우리가 정리 한번 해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결론적으로 여기는 이 문제 풀이를 마무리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고난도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자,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에 좀 충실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 한마디 하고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